안녕하세요. 오늘은 하남시 미사강변 8단지 스타힐스 814동 101호 31평 경매 물건을 소개하겠습니다. 시청 시간이 약 2분밖에 안 되니까 꼭 끝까지 시청하셔서 중요한 꿀팁 정보를 놓치지 마십시오. 장황하게 길게 설명하면 볼거리가 넘쳐나는 정보의 홍수 속에서 사는 현대인들은 지루해서 또는 시간이 없어서 끝까지 시청 안 하실 것 같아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개인적으로 전화 주세요. 감정가 8억 2,100만 원에 시작하여 30% 저감된 금액 5억 7,470만 원에 성남지원에서 진행하는 물건입니다. 9호선 연장 호재, 초역세권, 망월천, 미사한강공원 근접, 올림픽 대로, 외곽순환도로, 중부고속도로, 서울 춘천 양양고속도로, 강남역, 강변역, 잠실역, 광역버스 노선 발달, 스타필드, 신세계백화점, 이마트, 코스트코, 이케아, 편의시설 잘 갖추어져 있는 살기 편리한 아파트입니다. 법원 경매는 일반 부동산보다 적게는 수천만 원에서 많게는 금액이 높은 것은 수십억까지 싸게 부동산을 구입할 수 있는 가장 확실한 재테크 투자 방법입니다. 어렵게만 느껴졌던 경매를 입찰부터 입주까지 책임지고 도와드리겠습니다. 서울, 경기 전 지역에 걸쳐 영상으로 소개해드리지 못한 좋은 물건들이 아파트뿐이 아니고 다양하게 많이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전화 주시면 원하는 지역의 경매 물건을 찾아드리겠습니다. 동네 부동산이나 단지 내 부동산에서 비싸게 구입하지 마세요. 경매로 싸게 사드리겠습니다. 단기간에 연봉 몇 배 수익을 창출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경매는 예상하지 못한 숨어있는 함정이 있을 수 있습니다. 경매의 함정을 가르쳐준다고 장황하게 길게 설명하는 유튜브가 많이 있습니다. 그 많은 함정을 다 배워서 하기에는 일반인들은 힘들고 내 집 마련 한 번 하고 말 사람들이 그 많은 양의 경매 지식을 배운다는 것은 시간 낭비이며 정열 낭비입니다. 그 노력을 하느니 차라리 전문가에게 의뢰해서 진행하시는 게 절약하는 길입니다. 어설프게 대충 배워서 도전했다가 크나큰 손실을 보지 마시고 전문가에게 의뢰해서 진행하십시오. 경매 전문 실전 경험 30년, 30년의 풍부한 경험과 노하우로 의뢰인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유튜브 경매 날짜 지난 물건 보신 분은 이 물건 말고도 경매 물건은 다양하게 많이 나와 있습니다. 원하는 지역의 경매 물건을 찾아드리겠습니다. 개인적으로 전화주세요. 저희 업체는 경매 매수대리 법원에 정식 등록된 업체입니다. 좋아요, 구독 신청해 놓으시면 좋은 물건, 좋은 정보 계속 소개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